불교, 천주교, 개신교계가 서울 도심에서 종교간 벽을 허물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바자회를 열었습니다. 서울 성북동 길상사와 성북동 성당, 덕수교회는 지난 주말 성북동 차 없는 거리에서 코로나19 여파로 중단했던 사랑나눔 연합바자회를 3년 만에 재개했습니다. 바자회를 통해 얻은 수익금은 지역 청소년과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지원하는 장학사업에 활용됩니다.
이 힘들고 각박한 세상에 서로 종교인들이 이렇게 바자를 통해서 좋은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무적이고, 앞으로도 마찬가지 성북동에서는 종교 간의 벽을 허물고 서로 정말 이 힘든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는 여러분께서 큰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세계 종교연합바자회는 손인웅 원로 목사의 제안으로 지난 2008년 시작돼 지금까지 150여 명 학생에게 3억 원이 넘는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. 지역 종교계 간 상생과 화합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연합바자회는 이번이 11번째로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이승로 성북구청장 등도 함께했습니다.